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물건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이슈앤투자의 원유현입니다. 아파트 상승률이 8주 이래 전국적으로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시각각으로 변화하고 예측하기 힘든 부동산 시장. 오늘도 저희 부동산 이슈앤투자와 함께 하시면서 부동산 시장 흐름의 이 방향성을 꼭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2부로 나눠진 부동산 이슈앤투자, 오늘 1부에서는요, 부동산 투자에 어렵지 않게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이어지는 2부에서는 전문가의 특별한 노하우로 추천해드리는 특급 매물 소개하는 시간 이어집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나 고민 상담 전화로 지금 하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 02-326-0000번, 무료 문자번호 013-3366-0110번으로 전화 주셔서 여러분의 고민 상담 꼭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실 전문가 소개해 드릴게요. 부동산 전문가협회 E&R 평생교육원의 김정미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는 이 부동산 투자를 쉽게 풀어보는 시간, 김정미 원장님과 함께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촉이 좋은 강남 아줌마죠. 김정미 원장입니다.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이, 제가 지난주 방송을 두 번째 했는데 이슈앤투자를 많은 분들이 벌써 팬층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주도 많은 상담이 나오셨고요. 이번 주도 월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또 오늘도 상담을 나오셔서 상담을 했습니다. 많은 공통점들이 아마 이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를 투자를 한다면 과연 나 아닌 다른 많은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가 궁금할 겁니다. 그 이유는 아마도 같은 생각을 한 사람들이 많아야 그만큼 내가 어떤 매물에 투자를 하고 또 그 매물을 팔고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투자할 때 결론은 누구한테 팔까요? 결론은 나 비슷한 상황에 있는 사람이라거나 아니면 이 물건을 좋다고 느끼는 사람한테 팔고 나오겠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과연 시청자 여러분들이 지난주에 이어서 지난주 갭투자 저는 좀 지금은 당분간은 어려우니까 지금 하기보다는 눈치작전을 펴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 저 얘기 과연 갭투자를 계속해도 될지와 지금의 부동산의 자금들이 어디로 유입되고 있는지 오늘 이 시간 같이 풀어보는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3강이죠. 부동산 투자로 부자되기 3강 촉이 좋은 강남 아줌마 김정미 원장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3-1강 시간에는요, 부동산 부자 되기 역시 이슈에 접목한 팁으로 전달을 하는 시간 마련해 보겠고요. 그 다음에 3-1강 시간, 2강 시간에는 집중회복 뭘까요? 콕 집어 말씀해 주세요. 어느 매물이 좋을까요? 라고 분석해 드리는 시간으로 마련해 보겠습니다. 부동산 투자 다들 이 시간 이렇게 TV 앞에서 서신 분들이랑 똑같이 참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난 투자해봤는데 역시나 돈은 벌었어. 그러나 향후에도 투자해본 사람이라고 역시 먹어본 사람이 또 먹는다고 하잖아요. 맛을 알듯이 부동산 투자해봐서 성공했는데 향후에도 또 성공하고 싶어. 그럼 다른 사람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요렇게 생각해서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처럼 부동산 투자 처음에는 안 해봤죠. 안 해봤기 때문에 어렵다고 생각했지만 결론은 멘토를 잘 만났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죠. 어떤 나의 주군이 될까? 저 사람의 스타일과 나의 스타일이 비슷하다 보니까 결론은 저 사람을 따라하면 나도 돈을 벌 거야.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기 때문에 저도 그 사람을 처음에 잘 만난 게 굉장히 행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저희 집안에서 제가 아무도 부동산을 한 사람이 없다고 말씀드렸듯이 아마 그런 사람들도 많을 겁니다. 그러나 운이 좋게도 내 주변에 친구가 투자를 해봤는데 돈을 많이 벌더라. 그러니까 나도 친구를 따라하면 되겠지? 아니면 친구가 없으면 누구요? 이렇게 텔레비전을 통해서 좋은 멘토를 만들면 될 것이고요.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될 거는 뭐냐면 산삼밭에 가야 산삼을 캔다라는 말이 있고 부자 옆에 줄을 서야 부자가 된다는 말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투자에 성공해 본 사람 옆에 줄을 서거나 그 사람 말을 따라하고 그 사람의 어떤 행동을 따라하면 그나마 조금이라도 남들보다는 더 벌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투자란 어렵게 생각하면 어려운 거고 쉽게 생각하면 쉬운 거예요. 그러나 제가 경험을 정리해 본다면 제가 500만 원 남아서 총 재산이었죠. 애가 없었던 거 아니에요. 요즘에 3%세대라 해서 출산도 안 하고 결혼도 안 하고 연애도 안 한다고 하지만 저는 벌써 결혼도 했고 아이도 있었는데 어땠어요? 남편이 가끔가다 연극한다고 빚도 주고 이래서 빚도 갚아주고 이랬는데 더 심란했겠죠. 가족도 있었고 더 심란했는데 500만 원밖에 안 남았지만 그 500만 원을 그래 이거라도 마저 해야지 뭔가를 해서 내가 껑충 뛰지 않는다면 나는 그대로 주저앉고 말 거야. 더 못한 사람이 되고 맨날 돈 빌려달라고 손을 내밀 거야 라는 생각 때문에 두려움을 극복하고 용기를 내서 결론은 투자를 했기 때문에 성공을 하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로망으로 갖고 있는 강남 아파트까지 매수하게 되었죠. 지금도 역시나 진행 상황입니다. 제가 뭐 돈이 없어서 이렇게 나와서 여러분한테 방송을 하는 게 아니라요. 저 같은 사람이 있으니까 용기를 내시라고 방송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여러 시청자분들도 용기를 내서 어떤 거에 참여해보라고 제가 용기를 드리는 시간으로 그렇게 받아들이면 좋을 듯 합니다. 저는 실질적으로 500만 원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제가 경험을 2003년부터 해보니까 제일 중요한 게 트렌드에 편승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어디로 움직일지를 알고 깨닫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의 심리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여지는데, 우리가 지금의 상황이 부동산 매매가가 하락하고 있다. 잠실의 주공 5단지가 갑자기 2억이나 떨어져서 매물이 거래가 되었다. 이런 뉴스 보실 거예요. 그럼 겁이 나죠. 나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수요자들은 그러면 어떻게 간단 말이야? 걱정을 할 거예요. 지금의 상황이 어떻게 해서 발생한 걸까요? 지금의 상황은 가계대출이 1200조에서 1300조에 이르고 그 다음에 매매가가 연일 상승하다 보니까 정부에서 이건 좀 잡아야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11.3 대책을 내놨죠. 그 이후에 여러 가지 대외적인 변수가 분명히 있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고 금리가 인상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돌면서 지금의 매매가가 하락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의 부동자금이 연일 은행에 쌓이게 되면 결론은 소비가 살아나지 않습니다. 결론은 블랙홀이 형성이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벗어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벗어나기 위해서 뭔가를 하다 보니까 가계대출이 너무 많이 늘어났게 됐죠. 근데 이렇게 해서 계속적으로 있기보다는 움직이는 사람은 움직인다는 거예요. 저 또한 지속적으로 그래도 돈은 어디론가 흘러갈 거야 라는 생각은 분명히 확고합니다. 그래서 이 자금이 지금은 분명히 어디로 흘러갈 거야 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수요자가 과연 원하는 부동산은 뭐가 될까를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자가 원하는 부동산, 지금의 가계대출이 결론은 왜 일으켰냐를 살펴봐야 돼요. 이 가계대출을 일으켜서 어떻게 활용을 했는지를 살펴봐야 되겠죠. 그 부분을 먼저 살펴봐야 그 다음에 대책을 우리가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돈의 흐름에서 많은 사람들이 가계대출 빚을 내서 매매가가 상승을 하다 보니까 가계대출을 내서 집을 실수요자는 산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일부는 또 어떻게 했습니까? 결론은 임대차 보증금을 월세 내는 것보다 아깝다 생각한 임차인들이 결론은 전세자금 대출로 활용한 부분도 있습니다. 전부 다 빚을 내서 집을 산 것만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 일부에서 임대차 보증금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가계대출을 낸 게 2015년에는 61조 6천억이었는데, 요런 부분이 나머지는 이제 뭐 다른 부분이 쓰였겠죠. 기업 대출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뭐 집을 사기 위한 대출도 있을 거고, 그죠? 집찬 대출도 있을 거고, 이런 여러 가지 대출로 활용이 됐는데, 그 중에서 말입니다. 우리가 1980년도에서 90년도에는 무조건 돈을 빌리면 집을 사는데 거기다 썼어요. 그러나 이번에는 그 중에서 일부가 바로 어디에 쓰였냐면 15조 1,000억 원 정도가 바로 임차인이 쓴 게 아니라 임대인들이 월세로 돌리기 위해서 썼다고 합니다. 임대인들이 전세금을 빼주고 월세로 돌리기 위해서 대출을 받았다고 해요. 그러면 여기서 느껴지는 게 바로 임대차 보증금으로 쓴 사람이 있고 임대인이 임차인이 아닌 임대인이 월세로 전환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돈을 빌렸다고 합니다. 그럼 향후에도 이 사람들이 결국은 어떤 사람이 되느냐를 따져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부동산의 부자라고 일단은 봐야 될 거예요. 집을 몇 채 갖고 있고 오히려 돈을 빌려서 빼주고 차라리 월세로 받겠다 하신 분들은 집이 몇 채 있는 분들이라 생각한다면 우리가 그분들을 부자로 일단은 정해봅시다. 부자가 그러면은 돈의 흐름을 어디다 썼을까요? 돈을 어디다 썼을까를 따져보면 그 중에 답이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이 2016년도에 이렇게 15조 이상을 임대인들이 돈을 빌려서 월세로 전환했다고 한다면 지금같이 불안한 시점이죠. 재건축 아파트도 매매가격 하락하고 있고 이렇게 하다 보면 결론은 강북에 전세가가 굉장히 높은 지역이 있죠. 서울 수도권들이 전세가율이 73.7%라 하고 지방이 77.3%인가 됩니다. 성북구가 84% 정도로 굉장히 높다 보니까 최근에 이렇게 나는 뭔가 계속 해봐야 돼. 나는 지금 그냥 돈을 은행에 넣어놓을 수가 없는 이런 일부 사람들이 1억 정도 갖고 전세가율이 높은 지역에 가서 몇 채씩 집을 산다고 하는데 제가 지난주에 말했듯이 지금은 무턱대고 갭 투자할 시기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볼 때 2017년에서 28년 초까지는 가격이 그렇게 녹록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갭 투자라는 거는 매매가 상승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야 갭 투자에서 빠져나올 수 있겠죠. 그러나 2017년에 매매가가 그렇게 상승할 거라고 여겨지지 않는 부분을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2017년에 입주 물량이 많아지면 전세가가 하락할 수 있으니까 위험하다. 그래서 지금은 눈치작전을 펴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렇다 보면 결론은 아파트의 투자자보다는 어디에 투자자가 많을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아파트 투자자는 지금은 줄어들고 있고 그럼 나머지 부동자금들은 어디로 흘러갈까요? 결론의 돈의 흐름을 찾아봐야 되겠죠. 돈의 흐름. 좀 전에 15조라는 돈들을 임대인들이 빌렸다고 했습니다. 임대인들을 일단은 부자 이렇게 명명해 봅시다. 부자라고 했을 때 그럼 이 사람들이 향후에도 월세로 전환할 확률이 굉장히 많다고 보여질 수 있어요. 일단은 뭐 가계대출 금리가 낮아지면 일단 돈을 빌려서 전세자금을 마련을 하겠지만 하반기 12월에는 금리가 인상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금리가 인상으로 가다 보면은 사람들은 월세를 더 높일 수가 있겠고요. 그럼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기보다는 아, 지금 불안하니까 전세? 근데 깡통 전세 굉장히 위험할 수 있겠죠. 이러다 보면 일부는 월세로 반드시 전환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돈의 흐름은 결론은 월세로 갈 수 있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월세 상품. 그러면 시청자분들은 결론은 어디에다 투자하면 좋을까요? 답이 나오죠. 결론은 월세 상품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돈의 흐름을 쫓아간다면 결론은 안정적인 월세 상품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하실 때 시청자분들의 결론은 투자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렇게 월세 상품의 수요자가 많아지면요. 정말 제가 볼 때 일거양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일거양득. 자, 여기 솔개가 있는데 발을 보세요, 한번. 한 번에 어떻게 됐어요? 운이 좋게. 물고기 한 마리를 잡으려고 했는데 양쪽 다리를 내리니까 두 마리가 다 걸린 거예요. 이런 행운이 어디 있겠어요. 결론은 월세 상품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결론은 누구한테 팔 수 있어요? 또 월세 상품을 선호하는 사람들한테 팔 수 있어요. 그래서 소액 투자로 지금 월세 상품을 만약에 사놓거나 아, 나 이것밖에 없어. 5천만 원 미만밖에 없어 하시는 분들은 결론은 뭐예요? 월세가 잘 나올 수 있는 상품을 사놓으시면 돼요. 잘 나올 수 있는 거 막 움직입니다. 월세가 잘 나올 수 있는 상품에 사놓으시면은 결론은 월세 잘 받는 곳은 안정적이구나 하고 많은 사람들이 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월세가 나올 수 있는 상품을 지금 아니어도 꼭 지금 월세가 나올 수 있는 매물들은 1억 정도 투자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월세를 향후에 잘 받을 수 있는 지역을 선택하시면 결론은 일거양득이 될 거라는 거죠. 언젠가는 그 소액 투자한 매물이 월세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사줘서 결론은 소액 투자하고 시간 조금만 기다리신다면 결론은 목돈을 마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목돈을 마련해서 결론은 500만 원으로 목돈 마련해서 로망인 아파트를 샀잖아요. 그것도 어디? 강남의 아파트. 강남의 아파트를 사고 또 자녀한테 증여까지 해줬어요. 강남의 아파트를. 이렇게까지 될 수는 있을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운이 따라준다면, 부동산에 운이 따라준다면 우리 시청자분들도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요자 흐름을 간파를 하시기 바랍니다. 더더욱 궁금하시다 이런 점들 여쭤봐 주세요. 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쉽게 팔 수 있는 부동산으로 소액 투자를 먼저 한다는 게 더 중요하다는 말씀 잘 들었는데요. 잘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김정미 원장님의 무료 세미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오늘부터 시작되는 김정미 원장님의 세미나는 무엇을 사야 차익을 볼 수 있을까를 주제로 교대역 1번 출구에 위치한 부동산 전문가협회에서 세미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전 예약을 하셔야 하는데요. 02-326-0000번으로 전화 주셔서 문의해 보시고 많이 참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무엇을 사야 차익을 볼 수 있을까요? 저도 궁금해지는데요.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500만 원으로 시작할 수 있는 거는 지금은 조금 어려울 수 있으나 가끔 가다 보면은 또 그런 물건들도 나오긴 합니다. 지금 이 갭 투자가 좀 위험하다고 볼 수는 있는데 분명한 월세가 잘 나오는 지역에는 약간 소액으로 전세를 놓고 투자하는 게 가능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 이상의 것을 원한다면 지역을 꼭 선정해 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전화를 주시면 되겠죠. 02-316-0000입니다. 내일부터도 세미나가 있고요. 그리고 매일 소액으로 1대1 상담을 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김정미 원장님의 무료 세미나 들어보시고요. 도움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은 전문가가 소개하는 특급 매물 소개하는 시간 이어집니다. 네, 부동산 이슈앤투자를 통해 제공되는 정보는 전문가들의 조언일 뿐 부동산의 수익률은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방송 보시면서 이런 부분이 궁금한데 이런 부분이 고민인데 하시는 분들은요, 전화로 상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 02-326-0000번, 무료 문자번호 013-3366-0110번으로 문의하셔서 여러분의 궁금증 꼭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자, 매물 소개하는 시간으로 이어질 텐데요. 오늘의 첫 번째 매물, 어떤 매물인가요?
네, 첫 번째 매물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 제가 상가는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데 말입니다. 이 상가는 좀 특별합니다. 왜? 권리금이 형성되어 있는 지역이라서요. 일단 들어가서 나중에 저가 이 매물을 할 때 말입니다. 권리금을 이 전 사람이 5천만 원을 주고 들어갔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권리금 없이 들어가는 매물이라 매력이 있죠. 그래서 들고 나온 매물입니다. 일단 양재동 신축 소형상가고요. 3호선 신분당선 도보 약 6분 거리입니다. 그럼 더블 역세권이 되는데 양재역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상권이 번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지지분은 97.93제곱미터, 실사용 면적은 23.03제곱미터입니다. 안에 화장실도 있고요. 바닥에 보일러가 깔려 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인테리비 절약할 수 있겠죠. 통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2017년 2월 준공 예정이고요. 오픈형홀에 이겠죠? 화장실 테라스까지 있다. 상가 건물 1층이다. 전면에 위치해 있고 제일 큰 장점은 일단은 코너라는 겁니다. 매매가 2억 6천만 원입니다. 권리금 없이 형성된 매물이고요. 권리금을 향후에 받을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어집니다. 월세 2천에서 100만 원 예상해 볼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대출금 1억 4천만 원으로 활용하신다면 월세시는 1억 원 예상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권리금 형성되는 지역이면 그만큼 매매가도 오를 수 있는 요지가 굉장히 높겠죠. 인근에 직장인들이 굉장히 많고요. 특히 앞에 대기업이 하나가 있습니다. 농협은행도 본점이 있는 지역이니까 그만큼 굉장히 직장인들이 많은 곳이다, 활성화된 곳이다, 그리고 상가 메인도로에 있다, 권리금이 형성되어 있는 지역이다, 거기다 개발호재까지 굉장히 많은 부분이 있어서 땅값이 공시지가 상승으로 인한 땅값의 상승으로 인해서 향후에 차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매물이 될 것 같습니다. 카페거리가 굉장히 가까이 있죠. 그래서 본 매물은 여기 바로 상가 위치해 있고요. 카페거리 양재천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우리 옛날에 직원이 한 번은 거기 가서 봉사를 갔는데 엄마 너무 좋다고 엄마 우리 이 근처로 이사 오면 안 돼? 라고 할 정도로 양재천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 곳이기 때문에 카페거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바로 이렇게 서울시에서 내년에 발표될 수 있는 4개 권역 연구단지가 이루어지는데 바로 그 앞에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더 좋을 듯 합니다. 왜? 공시지가 상승으로 인한 토지가 상승으로 인한 매매가 상승을 부추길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이죠. 바로 이렇게 더블 역세권인데 또 GTX-C 노선이 연장이 된다면 바로 트리플 역세권으로 거듭날 자리로 보여집니다. 개발 호재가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 상가는 무엇 무엇이라 하더라도 상권이 잘 형성이 되어 있어야 하고 가게가 잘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매물 같은 경우는 코너에 위치해 있고요. 8m, 4m 코너에 위치해 있고 멀리서도 확 튀어 있다. 가시성이 굉장히 좋다. 그래서 이 곳에는 뭐가 들어오면 좋겠을까? 제가 봤을 때 부동산 사무실도 그 주변에 없기 때문에 부동산 사무실 좋을 것 같고요. 그냥 왜 이렇게 혼술이라고 해서 요즘들 혼자들 잘 많이 먹잖아요. 그 혼술집으로 이용해도 굉장히 좋을 듯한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테라스 부분 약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활용 부분에 있어서도 좋고요. 테이크아웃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꽃집이나 뭐 카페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바로 그 앞집에 중국집이 굉장히 유명한 집이 있어요. 제가 먹으러 갔는데 맛있더라고요. 배달 엄청 많아요. 연예인들 사인 엄청 많아요. 바로 앞에 중국집 있으면 커피 좀 더 땡길 것 같습니다. 맥주 한 잔에 커피숍도 굉장히 좋을 듯 합니다. 매매금액 2억 6천만 원 예상이고요. 월세 2천에 100만 원이면 수익률 높은 거 아시죠? 2천에 100만 원 예상한다면 대출시는 1억 4천만 원 활용하면 월세시는 1억 원. 전세로 누가 들어갈까 몰라요. 전세 만약에 놔준다 그러면 아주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상가는 시세 차이 보기 어려운데 이 매물은 저렴하기 때문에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 월세가 높게 나가면 나중에 팔기에 수월한 매물로 보여지죠. 이렇게 해서 한 가지 매물 마쳤습니다.
네, 오늘 소개받은 첫 번째 매물은요, 양재동 신축 소형가의 상가에 대해서 설명 들었습니다. 두 번째 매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매물은 어디로 가볼까요?
좀 전에 상가 매물이었다면 이 매물은 정말 보기 드문 희소성 있는 매물인데요. 이제는 정말 3억대가 매물이 하나 남아있고 원룸이 두 개밖에 안 남아있어서 조금 빠른, 저번 주에도 굉장히 아쉬워하시는 분들 많았습니다. 3호선, 2호선 교대역에서 바로 2분 거리에 있다는 거죠. 2017년 6월 예정이고 방 하나, 거실, 발코니가 크다. 그것도 아주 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총 6층 중에 4층에 이루어져 있고요. 매매 금액 2억 3천만 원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전세시는 2억 예상할 때는 전세시는 3천만 원의 더블 역세권 2호선과 3호선을 이용할 수 있겠고 월세는 2천에 85만 원 예상해 본다면 월세시는 8천만 원, 전세시는 3천만 원으로 소액으로 더블 역세권, 그것도 전철에서 2분 거리 한번 들어가시면 좋을 듯한데 제일 중요한 건 일단 희소성을 들 수 있어요. 유동인구 굉장히 많다, 학원가도 있다, 대학가도 있다, 대기업도 있다. 뭐가 더 필요하겠습니까? 다 있습니다. 모든 게 다 충족된 그런 매물로 볼 수 있겠고요. 이렇게 걸어서 2분 거리, 그 다음 교대 후문에 바로 위치했다는 겁니다. 이 주변에 대성학원, 종로학원 다 있습니다. 회계학원도 있습니다. 그래서 유동인구 굉장히 많다고 볼 수 있고 점심시간에는 저희 사무실 근처인데 걸어서 제가 11시 반에 밥 먹는다 그랬죠. 왜? 줄 서서 먹기 때문입니다. 줄 서서 먹는 지역이고 요 지역만 달랑 남아있는데 그중에 일부기 때문에 희소성이 있다. 희소성이 있는 것만으로 나중에 팔기 수월하다. 이렇게 정리해드릴게요. 월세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훨씬 높다. 그 다음 롯데 바로 본사 옆에 들었을 자리인데 롯데 제3 롯데타운이 형성되는 데서 바로 도보로 9분 거리에 위치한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물은 굉장히 잘 지어질 거고 테라스가 정말 크기 때문에 매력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자, 이렇게 좋은 매물인데 시간 관계상 제가 금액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내부에 옷장, 거실장까지 다 들어갑니다. 금액은 2억 3천만 원 예상, 전세시는 2억 원 예상한다면 전세시는 3천만 원 투자, 월세시는 2천에 85만 원 예상한다면 8천만 원 투자입니다. 교대 매물은 전세로 사놨다가 나중에 환금성을 노릴 수 있겠고요. 양재동 매물은 월세 상가로서 권리금을 높게 받을 수 있다. 직접 참여해도 좋은 매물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교대역 부근에 있는 서초동 신축 다세대 주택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오늘 소개해 주신 두 가지 매물 화면으로 정리했습니다. 네, 오늘 부동산 이슈앤투자와 함께해 주신 분은 부동산 전문가협회 E&R 평생교육원의 김정미 원장님이셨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